자, 한화솔루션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자, 한화솔루션이 최근에 어, 연 이틀 주가가 폭락을 했죠. 자, 이렇게 주가가 폭락을 하면서 오일선과 이십일선을 이탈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자, 언제 추가 매수해야 될지 굉장히 고민이 되실 텐데, 여러분들께 최대한 저점에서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는 영상 한번 만들어 볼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일단 주가가 빠졌던 원인, 자, 미국 아이알에이 세액 공제 축소 수식 추진에 어, 주가 급락. 자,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 아이알에이 세액 공제 <clears throat> 축소 추진 소식에 한화솔루션이 급락을 했습니다. 자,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감세 공약을 담은 세제 법안이 하원을 통과하면서 국내 태양광 기업에 대한 불확실성이 커진 영향으로 풀이된다. 자, 우리나라 <clears throat> 시장은 미국 시장과 같이 좀 연동이 되고, 이렇게 미국에서 아이알에이 인플레이션 감축법 세액공제 축소 추진으로 인해서, 이런 소식으로 인해서 이제 한화솔루션 주가가 어, 지금 고점 대비해서 한 이십팔 퍼센트 정도 주가가 하락을 했어요. 자, 그러면 이거를 지금 주가가 이렇게 마냥 끝까지 뭐 이만 원, 이만 오천 원까지 빠, 빠질 수도 있겠지만, 이게 전 저점 이런 곳까지 막 미친 듯이 빠지진 않겠죠. 자, 이렇게 빠진다면은 세력들이 다시 주가를 이제 끌어올리기 위해서 저, 저점 매수 하기 위해서 세력들이 다시 들어오겠죠. 자, 그러면 지금 개미들이 지금 고점에서 매수한 개인 투자자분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고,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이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신 분들도 지금 한화솔루션 보유 중이신 분들이 꽤 계시는데, 자, 이분들께서 이거 손절해야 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요. 손절하시면 안 됩니다. 자, 지금 다시 한번 주가가, 어, 바닥을 확인하고 나서 지지하고 나서 다시 한번 이 밥그릇 모양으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손절하는 게 아니라 이 종목은 추가 매수로 대응을 하고 다시 한번 슈팅이 나와 줄 수밖에 없어요. 자, 전고점 부근까지 올라오면은 그때 최대한, 어, 고점에서 매도를 하고 수익으로 매매를 마감을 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자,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에 사육칠사 오일삼이 번으로 한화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 대응, 자, 실시간 대응해 드릴 거고, 얼마 원의 저점 매수, 얼마 원의 고점 매도, 자, 이렇게 저점 매수, 고점 매도 타점 잡아 드릴 테니까요. 한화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제가, 어, 실시간 대응을 통해서 최대한 고점 매도 수익을 극대화 할 수 있도록 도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유상증자 언제부터 공공의 적이 됐을까? 지금 회사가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 신주를 발행하고 이를 투자자에게 파는 게 이제 유상증자인데요. 자, 본래는 성장 자금을 마련하는 정상적인 자금 조달 수단입니다. 자, 과거에는 호재였는데, 어, 천구백구십 년대까지 유증이 호재로 인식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기존 주주에게 우선권이 있었고, 자, 그리고 시가보다 할인된 가격에 신주를 받을 수 있었기 때문에 과거에는 이제 호재였는데, 지금은 대부분 이제 악재로, 어, 받아들여지고 있는데요. 자, 유상증자 공시 직후에 대부분이 주가를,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어요. 주식수가 늘어나면서 주당 가치가 이제 희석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최근에 뭐 삼성, 에스디아이, 그리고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뭐 이런 종목들이 어, 유상증자 이슈로 인해서 주가가 급락을 하기도 했었죠. 자, 그러면서 이렇게 유상증자를 다루고 있는 이 케이비에스 뉴스를 잠깐 이렇게 한번 설명을 드렸고, 어, 자, 그리고 지금 음, 이 기사를 한번 볼게요. 지금 원자력 웃고 태양광 울었다. 자, 미국 에너지 정책에 희비가 지금 엇갈리고 있어요. 자, 원자력은 육성, 태양광은 세액 공제 줄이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이제 원자력, 원전 관련주 뭐 두산 에너빌리티를 필두로 해가지고 엄청나게 주-, 최근에 이제 사만 원도 돌파를 했죠. 자, 뭐 오만 원 간다, 뭐 이런 얘기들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은 현재 사만 원 안착을 한 상태고, 자, 그러면은 이 한화솔루션, 이 재생, 신재생에너지 대장주, 이제 태양광 관련주들인데, 자, 보시면은, 어, 원자력 관련주들이 이렇게 상승을 많이 했습니다. 자, 에너토크 같은 경우는 이제 상한가 마감을 했죠. 자, 반면에 태양광 관련주들은 한화솔루션이 그동안에 많이 오른 것도 있기 때문에 좀 과도하게 폭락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원자력과 태양광 관련주들, 어, 미국의 에너지 정책에 따라서 희비가 엇갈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원자력 산업 활성화 행정명령을 마련하는 등 원자력 산업 육성에 나서고 있지만, 반면 태양광 등 친환경 에너지 적용하던, 어, 세제 혜택은 줄였습니다. 지금 에이아이 시대에 중요한 게 지금 이 에너지입니다. 에너지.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원전, 그리고 뭐 화석, 신재생 에너지 뭐 요런 것들이 있는데, 일단 원전이 과거에는 이제 탈원전을 했었던 이유가, 어, 이게 문제가 많이 됐었죠. 이게 좀 안전성, 자, 이런 것들에 좀 문제가 됐었고, 그러면서 최근에 이제, 어, 이제 신재생에너지 쪽, 재생에너지 쪽, 특히 태양광 관련주, 태양광 쪽에 이제 미국 에너지 정책이 좋았었는데, 이 아이알에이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이제 수혜를 받았었는데, 이제는 반대로, 어, 이제 좀 악재가 되는, 악재가 나온 소식입니다. 상황이죠.
자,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은 이천오십 년까지 미국의 원자력 발전, 어, 용량을 지금의 네 배 수준인 사백 기가와트까지 늘리려는 조치를 담은 행정명령을 검토하고 있어요. 자, 지금 재생에너지 가지고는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짓기 위한 이 에너지를 확보하기가 어렵습니다. 자, 이 전력 생산을 하기에는 이 재생에너지가 이제 태고, 턱없이 부족하기 때문에 자꾸 이제 원전을 강조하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특히 트럼프 미국 대통령 같은 경우는 에스엠알 원전을 적극적으로 지금, 어, 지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반대로 아이알에이의 수혜를 받았던, 어, 태양광 관련주 한화솔루션은 지금 악재 소식이 나오면서 주가가 이틀 동안 하락을 한 거죠. 자, 그러면 지금 악재가 나오고 여기서 계속 내려가진 않을 거거든요. 한 이만 오천 원 주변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손절이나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어, 최대한 저점에서 추가 매수하고 다시 한번 이거 이 세력이 아직 이탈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거 세력이 주가를 끌어올렸기 때문에 절대 지금 매도하시면 안 되고 세력들도, 어, 수익으로 전환하고 탈출해야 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주가는 끌어올릴 거고 호재 소식이 다시 한번 반대로 호재 소식이 나올 거예요. 자, 이렇게 악재 소식이 나오면서 오르기 전에 자, 이렇게 호재 소식들이 나오면서 올랐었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호재 뉴스 기사 하나 나오면서 주가 한번 큰 폭으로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니까 어, 대응을 잘 하셔야 되겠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공일공에 사육칠사 오일삼이 번으로 한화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 대응을 통해서 최대한 수익 극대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 어, 입장하실 수 있도록 링크 보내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백만 원 가지고 오 개월 만에 삼천이백 만들기 프로젝트 준비했습니다. 공일공에 사육칠사 오일삼이 번으로 숫자 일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 방에 입장할 수 있도록 링크 보내드릴게요. 당일 급등주 단타 종목 두세 개씩 추천드리고 하루에 오 퍼센트, 한 달에 백 퍼센트 이상 수익 챙겨드릴 겁니다. 자, 투자금 백만 원만 가지고 하시면 되고요. 자, 백만 원 가지고 오 개월 만에 삼천이백 만들어 드릴 겁니다. 자, 이렇게 오 개월 동안 꾸준하게 제가 수익을 내드린다면 저에 대한 실력 검증이 되는 거고 여러분들 시드가 자연스럽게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 자, 육 개월 차부터는 매달 삼천이백만 원씩 투자 소득 발생이 되시는 거고요. 이때부터 경제적 자유 이룰 수 있게 되시는 거예요. 자, 공일공에 사육칠사 오일삼이 번으로 어, 숫자 일, 자, 숫자 일이라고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매일매일 무료로 수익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력주 준비했습니다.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는 세력주, 어, 무료로 추천드릴 테니까 영상 끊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는 세력주 준비했습니다. 자, 무상증자 일 대 십 무상증자 종목인데요. 자, 강력한 상승 파동 나올 수 있는 종목이고 지지라인 체크를 했습니다. 목표 수익률 오백 퍼센트 이상인데 열 배 이상 오를 수 있는 종목이지만 안전하게 오백 퍼센트만 먹고 나오겠습니다. 자, 바쁜 직장인, 자영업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고요. 무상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사육칠사 오일삼이 번으로 무상이라고 두 글자, 이렇게 무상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 종목 추천은 문자로도 추천드릴 거고 텔레그램 방에도 당연히 추천드릴 거예요. 자, 문자로 추천드리는 이유가 텔레그램 방에 가끔 입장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모든 분들에게 수익 챙겨드리기 위해서 제가 문자로 추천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무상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최근에 추천드렸던 무상증자 종목 보시면은요. 자, 소룩스라는 종목 그리고 어, 노터스라는 종목을 추천을 드렸어요. 최근에 이제 노터스는 에이치엘비에서 인수를 하면서 사명이 에이치엘비 바이오스텝으로 변경이 됐었죠. 자, 소룩스라는 종목으로 자, 보시면은 일월 십삼일 날부터 일월 오일까지 자, 이 종목이 구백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사천육백 원이었었는데요. 주가가, 어, 사만 사천 원까지 이렇게 열 배 가까이 상승을 했었죠. 자, 사천육백 원에서 사만 사천 원까지 이렇게, 어, 상승을 크게 했었고, 자, 일 대 십사 무상증자 이슈로 인해서 이렇게 큰 상승을 했었죠. 자, 그리고 노터스라는 종목은 사월 이십칠일에서 유월 십삼일까지 자, 삼천팔백 원이었던 주가가 무려 사만 삼천구백오십 원까지. 자, 이슈는 재료는 무상증자 일 대 팔 무상증자 재료였고요. 무려 열 배가 상승했습니다. 자, 삼천육백칠십 원에서 삼만 칠천오십 원까지 이렇게 큰 폭으로 상승하는 모습이 나왔죠. 자, 이렇게 점상으로 매수하고 나서 점상으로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방, 다섯 방 이렇게 상한가를 갔었고, 여기서도 점상 가는 거 보이시죠? 자, 이런 식으로 확실한 종목이고요. 자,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상단의 전화번호로 무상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무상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문자로 종목 추천 드릴 거예요. 자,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에 사육칠사 오일삼이 번으로 무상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추천은 무료로 문자로 보내드릴 거고, 텔레그램 방에도 추천을 무료로 추천을 드릴 겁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매일매일 수익 챙겨가시는 투자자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